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조용!
<laughs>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아니 이거 판사 자리 가져갔다고 이거 너무 저
정숙하세요. 정숙하세요. 지금부터 감성과 이성의 충돌, MBTI F 성향과 T 성향의 위대한 토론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공감도 중요하지만 논리도 포기할 수 없다. 재판장 FT 아일랜드입니다. 자, 먼저 F 대표,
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린 플레이그라운드 소속 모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T 대표!
안녕하세요. 감정이란 인간의 최대 흠 T 대표 므므네입니다.
오늘 있을 컨텐츠는 토론을 준비했거든요. 이제 저는 F와 T 성향이 정확하게 반반. MBTI 중에 이제 F 성향이 큰 모이짱이랑 T 성향이 큰 므므네 언니 둘이서 토론을 하고 제가 판결을 내리는 그런 컨텐츠입니다. 매 주제마다 각자 한 번씩 변론을 한 후에 자유롭게 토론을 하다가 최종 어필 타임을 갖습니다. 오직 저의 마음을 움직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주제를 가져왔소이다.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사과하는 방법. 여러분들 다들 약속 시간에 좀 많이 늦는 편이지 않나요?
네.
그렇죠.
약속 시간 늦었을 때 어떻게 사과해야 하는지 므므네 언니가 먼저.
일단은 저의 잘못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. 늦어서 일단 미안해 이렇게 먼저 하고요. 왜 이렇게 늦게 되었는지 그런 사과를 합니다. 상대방은 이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면요, 다시 믿기가 어려워집니다.
왜 논리적이죠?
논리의 T.
그럼 저희는 무논리란 말씀이십니까?
다음 모이짱 약속 시간에 늦었을 때 어떻게 사과하시죠?
아무래도 화가 풀리기 어렵잖아요. 그럴 때 저는 돈으로 입막음을 합니다.
네.
맛있는 거 사줄게. 어떠십니까?
서로 뭔가 반박할 포인트가 있을까요?
이 있습니다!
네.
사과는 감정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첫 단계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원인을 모른다면 해결도 없고 그거는 정말 책임지는 게 아닙니다.
원인은 말할 수 있죠. 근데 그 원인을 들어도 화가 나는 걸 어떡합니까? 그거를 이제 누르기 위한 수단, 음식이죠.
음식.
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신뢰는 감정적인 위로가 아니라 실질적인 개선에서 회복됩니다.
아니, 지금 GPT로 말하고 있죠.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무슨 소리세요? 판사님!
아, 오늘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저는 좀 중간점에서 들으니까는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하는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최종 어필 타임 시작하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저는 일라상이 지각을 하더라도 이유만 듣는다면 그거에 대해서 딱히 뭐라 하지 않습니다. 끝입니다.
예를 들어서 므므네님이 지각을 하셨을 때 너무 미안하니까 이제 그냥 진짜 예시로 한정판 위시스 굿즈를 준다던가 그렇게 하면은 좋은데?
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. 앞으로도 지각을 할 수 있고.
잘못된 거라니까요, 지금! 지각은 원래 하면 안 되는 거예요, 모의 변호사!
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각을 하는 입장에서 돈 쓰면서 지각하고 싶지 않거든요. 지각비를 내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과도 필요 없는 T 쪽의 의견을 들어주기 때문에 이 주제는 무상에게 <laughs> 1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
<gasps> 이것은 빨간 손입니다. 빨간 손.
굉장히 좋은 의견이었는데요. 앞으로 무상이랑 만날 때 30분씩 무조건 지각하면서 <laughs> 절대 사과 안 하고 <laughs>
저기요, 죄송한데 이미 그러고 계시잖아요. <laughs>
<gasps>
앞으로는 두 번째 주제는 둘 중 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은 밤새워 한 과제에 커피 쏟은 친구, 밤새워 한 과제를 몰래 베껴간 친구.
익숙합니다, 뭐.
서로서로 변론을 하겠습니다.
커피를 과제에 쏟아버린 친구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결과의 피해가 일단 더 직접적이고요. 그리고 누군가가 과제를 베꼈다고 해서 내가 열심히 쓴 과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커피를 쏟으면 물리적으로 결과물이 파괴됩니다. 복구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실수라고 해서 잘못이 아닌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뭔가 설득력이 엄청난데요? 자, 다음 모이짱.
아무래도 밤새 코피를 흘리면서까지 열심히 했는데 이 모든 걸 에게 그냥 바로 그냥 가져가 버리는 친구가 있다? 근데 그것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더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
전 지금 변론으로서 들었을 때는 둘 다 설득력이 좀 있거든요. 그러면 뭐 반박 한번 해볼까요?
반박하겠습니다. 베껴간 친구랑 커피를 쏟은 친구가 두 명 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커피를 쏟은 친구에게는 아무리 화가 나도 화를 못 내요. 커피 얘가 일부러 쏟은 것도 아닐 텐데 내가 화를 내봤자 지금 바뀌는 것도 없고 화도 못 내고 답답한 마음으로 다시 과제를 처음부터 밤을 새서 해야 된다고요. 하지만 베껴간 친구를 이제 잡았을 때 피해 보상 요구를 할 수도 있고 화도 낼 수 있잖아요.
맞는 말인가요? 그러면 모이짱은 커피 쏟은 친구랑은 친구할 수 있는데 베껴간 친구랑은 손절할 건가요?
완전 손절합니다.
오.
만약에 이것이 잘못이 되어서 과제를 내었을 때 이게 만약에 시험이었더라면 여러분 1등 하고 싶지 않습니까? 저는 아무래도 나의 아이디어를 뺏어간 그 누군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
자, 그러면은 끝인가요?
저는 일단 끝입니다.
다예요? 네.
저 하나 있습니다.
네.
저작권이 있잖아요.
네.
제가 작곡을 했거나 제가 작사를 했는데 그걸 남이 뺏어간다? 그게 만약에 대박이 난다고 해봐요. 그럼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?
양측의 입장을 다 들어봤고 최종 어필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.
최종 업체?
모이짱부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 순 날강도를 과제를 몰래 베껴간 친구가 앞으로 나중에 아주 나쁜 짓을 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듭니다.
네.
단단히 교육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밤새워 한 과제를 몰래 베껴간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되게 정상적인 어필 해줬습니다. 무상 어필 부탁드립니다.
커피를 쏟은 친구, 설령 실수더라도 뼈를 갈아서 한 거를 그렇게 한순간에 몰락시켜버리는 것이 더 영악하다고 생각합니다.
의도가 없는데 영악한 건가요?
의도 없이 행동하면 어떡해요? 실수도 잘못입니다.
양쪽 다 들었을 때 최종 어필이 약했기 때문에 어필 될 만한 애교 같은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거든요?
이거 권력 남용 아닌가요?
어필... 어허 어허!
판결과 관련 없는 그겁니다.
이있어요. 나가세요. 자, 빨리 애교 대사를 갖고 오겠습니다.
저 그냥 지겠습니다.
애교가 없다.
이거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이겨야 합니까? <laughs> 이거 상품도 없는 거 이거.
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 어필 굉장했고요. 개인적으로는 과제를 몰래 베껴간 친구가 더 좀 나쁘다는 생각이 들고 갑자기 좀 더 설득당해버려서요. 이번에는 모이짱한테 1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은 때로는 따뜻해야 하며 때로는 냉정해야 합니다. 냉정한 판단은 그 둘 사이에서 우리가 균형을 잡고 멋진 개인기를 볼 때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로써 본 법정은 폐정합니다. 여러분들 모두 폐정하십시오.
땅땅땅.
자, 여러분들 안녕.